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경영학과 김재희입니다. 국제고 특목고를 졸업했고 올해 수시 일반 전형으로 경영학과에 합격했습니다. 생기부에 있어서 어떤 부분들이 합격의 가능성을 높여줬다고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주관적인 것이기 때문에 정답이 아닌 것을 여러분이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생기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순서인 세특, 교내수상, 동아리 이 순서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관련된 생기부를 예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세특입니다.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은 해당 교과목에서 자신이 어떤 공부를 했는지 적는 칸인데요. 단순히 무엇을 공부했고 어떤 수행평가를 했는지 나열하는 것보다는 자신이 수업 내용에서 어떤 부분을 심화해서 자율보고서와 같은 활동을 했는지 드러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교과목을 배웠을 때 거기에 열의가 높으며 뭐 우수하고 뭐 이런 미사여구가 들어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구체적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데 신경을 썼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 일 학년 때 미시경제를 배웠을 때에는 한계 효용을 배웠다까지 끝나지 않고 개념 소비의 경우에는 한계 효용 이론이 적용되지 않는데 그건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느냐 이런 주제로 보고서를 작성을 했고, 뭐 세특에 들어갈 자율보고서를 쓰면 보통은 앉아서 조사할 수 있는 자료로 보고서를 작성하는 경우가 많은데 좀 차별화를 두기 위해서 발로 뛰는 느낌의 보고서를 쓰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전교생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를 실시를 해서 보고서를 작성한다든지 가서 그 상인들과 인터뷰를 하는 형식의 저의 직접성이 더 드러날 수 있는 보고서를 작성하는 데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학년 때에는 개념 소비의 경우에는 어떠한 마케팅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궁금증이 생겼고, 그래서 개념 소비의 일부인 공정무역 상품을 제가 판매를 해봄으로써 이러한 개념 소비 상품은 어떤 마케팅이 필요한지에 대한 실험을 진행을 했습니다. 일 학년 세특에 나와 있는 보고서의 내용과 이 학년, 삼 학년 때에 나와 있는 내용들이 학년이 올라갈수록 내용이 더 깊이가 있게 발전을 시켰다는 점을 부각하려고 했습니다. 경영학과에 삼 년 동안 이렇게 관심이 있고 깊게 탐구를 했다는 것을 보여주고자 했던 것 같습니다. 이 세특에서 보여지는 이 큰 흐름을 자서 일 번에 녹여서 작성을 했습니다. 두 번째로 교내 수상입니다. 교내 대회는 웬만하면 저는 다 참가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단 내신 기간과 교내 대회 준비 기간이 겹치는 경우에 과감하게 내신을 택하는 결단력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제가 신경 쓴 분야는 경영학과를 생각을 하고 경제, 수학과 관련된 교내 대회는 좋은 성적을 받고자 했지만 경영학과와 관련 없이 저만의 어떤 차별점을 두고 싶어서 준비한 분야는 고전 분야인 것 같습니다. 고전 서평대회가 매 학기마다 열렸었는데 또 방과후 프로그램에서 읽었던 고전에 대해서 작성한 서평을 더 다듬어서 그렇게 다섯 학기 동안 꾸준히 받은 고전 독서 서평 수상이 저만의 어떤 차별점을 두는데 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동아리도 세특과 마찬가지로 어떤 동아리를 했는지에 대한 타이틀보다는 그 동아리에서 자신이 어떤 것을 주도적으로 했는지를 드러나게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년 동안 경제 멘토링 동아리에 참가를 했었는데요. 이 학년은 임원으로 선발이 되어서 활동을 하게 되었었는데 저는 그 과정을 조금 더 부각을 시킨 것 같습니다. 임원으로서 활동할 때 제가 얼만큼 열심히 했고 임원으로 선발이 되었다라는 그러한 맥락을 보여주고자 했고, 임원 활동을 하면서 창업가를 직접 섭외를 해서 강연을 기획을 하거나 동아리 안에서의 대회를 준비한 그런 경험들이 있었는데, 그것에서 제가 발휘했던 리더십이나 어떤 기획력 같은 것이 경영학과에서 바라는 인재상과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러한 부분을 부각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